안녕하세요, 카멜레온입니다. 현재 계속 홀딩 중이며 아마 6월 말에서 7월 말 정도까지는 홀딩을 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에는 심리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저는 진입하기 전에는 토론실에서 각종 정보를 볼 때도 있지만 진입한 후에는 포지션이 좋든 안 좋든 보유 종목의 종목 토론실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저도 사람인지라 토론실의 안티글과 찬티글을 보면 제 투자 심리가 흔들리고 심리에 영향을 미치는 게 싫어서 보지 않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력들이 알바를 이용하여 찬티글과 안티글을 작성하는 것을 잘 알기에 더더욱 보지 않습니다. 한 종목을 깊이 분석하면 꽤 논리적인 팩트를 근거로 찬티와 안티를 본인의 유리한 포지션에 맞게 언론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 하지 않지만 개인 투자자인 저도 한때는 매도하기 전에는 찬티를, 매수하기 전에는 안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이런 것을 잘 알기에 토론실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제가 해당 종목을 개인 투자자 중에서는 많은 수량을 보유하고 있는데요. 몇 달 전부터 유동 물량이 없어 거래량이 없다고 회사에서 저한테 매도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. 저는 개인 투자자가 매도하지 않아 거래량이 없는 게 아니라 꾼들이 붙어서 위로 쏘면서 매수해주고 자장거래를 돌려야지 거래량이 터지는 거라고 못 박아 얘기했지만 속으로는 주주한테 이게 무슨 X 같은 소리냐라고 생각했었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회사의 심리를 이용하고자 대부분의 주식을 매도했다고 통보했습니다. 폴란드 매출은 시장과의 약속이라고 생각했는데 약속대로 이행되지 않을 것 같아 대부분의 주식을 매도했다고 했고요. 제가 매도했으니 이제 올라가겠죠 하고 끊었습니다. 영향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오랫동안 본인을 괴롭힌 끝까지 갈 것 같은 강성주주였던 제가 매도했다는 말이 팔놈은 다 팔았겠구나라는 생각을 심어주고 폴란드 매출이 이월되고 주주들의 투매 등 추가 하락의 공포 조성 등 회사 심리에 조금이라도 영향을 미쳐 주가 방어와 부양 의지로 연결되길 바랬습니다. 어쨌든 제 바람이 전달됐는지 몰라도 계속 나오는 얘기긴 했지만 자사주 취득 결정이 나와 소폭 반등에는 성공했습니다. 저는 15년간 투자하면서 마음이 문드러질 대로 문드러져 더 문드러질 게 없게 되었습니다. 온갖 역경을 겪으며 제가 힘들었을 때 항상 보며 버티던 제시 리버모어 회상에 나오는 소절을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산도 없이 폭풍우 속을 걸어갈 때 온몸이 어쩔 수 없이 젖어버리듯 그렇게 돈벼락을 피할 수 없는 시기가 있다. 힘든 역경을 이겨내셔서 성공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